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자, 양띠도 조금 다를 것이 없다. 이렇게 말띠하고 양띠하고 운기가 조금 다를 것이 없다 이렇게 느껴지는데, 말띠는 22년에 큰 운이 들어왔고 양띠는 23년에 계묘년에 큰 운이 들어왔죠.
음,
네, 모든 무가 선생님들이 양띠가 그 계묘년에 좋습니다, 23년에 좋습니다, 좋습니다, 저 어떤 채널을 틀어도 좋습니다, 좋습니다 다 그러는데 왜 나는 안 좋은 거야? 왜 나는 매번 힘든 거야? 나는 왜 죽지 못해 사는 거야?
음,
이런 분들은 제발 좀 문복 가리시고 뭔가 영적인 조치를 조금 취하라고 그 무당들이 얘기를 하면, 같은 무당이라서 편을 드는 게 아니고요, 여러분.
네.
무당이 돈 벌어먹기 위해서 굿을 시키거나 치성을 시키거나 뭘 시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
음,
신령님 명령이 내려오지 않는 어떤 거를 포함을 할 수가 없어요, 무당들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그런 걸 하셔야 된다는 말을 꼭 드립니다. 특히 양띠가 가물이 넘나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.
음,
무당들 중에서도 양띠 무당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있죠.
네, 있는 게 아니고 많아요.
예. 많이 계세요. 예.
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일반인들조차도 이렇게 가물이 넘나들고 이렇게 힘든 분들이 있으니까 그거 꼭 유념하시고요. 금년에 들어왔던 어떤 그 이런 대박 기운이 내년까지 좀 이어지는 형상은 분명해요.
음, 네네.
양띠는 말띠하고는 좀 다르게 그 지금 무엇인가 막 질주를 하다 멈추는 시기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계속적으로 달려간다는 얘기인데, 청화는 항상 이렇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대박인 사람들, 잘 나가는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잖아요. 조금 힘든 분들에게 초점을 맞추잖아요.
네네.
그러면 양띠의 성향상 내년에도 쭉 딸린다는 소리는 분명히 나오는데, 여기서 잘 나가는 분들에게 해야 될 말은 말띠하고 똑같이 이렇게 왜 사람이 너무 바쁘고 너무 일이 많고 이러다 보면 몸이 지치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몸수가 좀 꺾인다는 소리가 조금 나오는 형상이 들어온다라는 거야, 양띠는.
음, 네. 네.
근데 이제 말띠하고 다르게 양띠는 바쁜 생활이 반복이 돼서 지치는 형상.
음,
그러지 말아야 한다라는 말을 꼭 드리고요.
네.
지금 잘 나가시는 양띠 분들에게는 그 말씀을 꼭 드리는 거고, 또 이제 안 되는 분들은, 양띠 중에 힘든 분들은 분명히 청화가 단언컨대 여러분들은 영적인 문제가 반드시 있습니다.
음,
양띠가 계묘년 갑진년을 향해 가면서 죽을 만큼 힘들면 안 돼요.
음, 네네.
적어도 적어도 평균은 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
음.
그날이 그날일지언정 평균은 쳐야, 대박 수준으로는 못 가도 평균은 쳐야 되는데, 여러분들이 양띠인데 내가 죽을 만큼 지금 힘들어. 그렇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고, 문제를 자꾸 외면해 갖고 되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 꼭 지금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조차도, 양띠조차도 갑진년에 이제 말띠하고는 조금 다르게 숨가쁘게 달려가는 그 상황에서 지치면 안 되니까 그거 숨고르기 조금 하라고 말씀드리고요. 여전히 여러분들은 질주하는 어떤 느낌은 갑진년에 강하게 든다는 말씀 꼭 드립니다.
네네네.
감사합니다.